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누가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장 공부하고 있고요. 일곱 번째 작은 단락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공부 중에 있는데 우리는 이십팔 절 말씀까지 일 단락 지었습니다. 자, 오늘 계속 이어서 이십구 절 말씀 또 연결시켜 볼까요? 자, 교재는 팔십 페이지, 단어장은 팔십육 페이지 칠십 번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이십구 절 それは 그것은. 자, 여기서 그것은이 가리키는 대명사는 잠깐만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イエス가 예수님께서 汚れた霊に, 자, 기본형은 汚れる가 기본형입니다. 더러워지다라고 하는 이 그룹의 하일단 자동사예요. 더러워진 영에게 悪霊汚れた霊 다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この人から 이 사람에게서부터 出て行く 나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뭐뭐 하도록. 命じられたからであった는 である라고 하는 말에 뭐뭐이다 과거 시제로 바꿔줬죠. 命じる 명령하다라고 하는 동사, 이 그룹의 상일단 동사 る를 지워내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붙여서 존경으로 해석하시겠습니다. 맨 앞에 주어가 누구예요? イエス가 이렇게 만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더러워진 영에게 얘기하기를 이 사람에게서부터 나가도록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것은이 가리키는 그 말은 이십팔 절의 내용을 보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악령이 예수님께 말한 내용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바라건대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한 것은 여기 지금 언급은 되어져 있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이 더러워진 영에게 이 사람한테서 나가라고 명령을 이미 한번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이 사람한테서 또 나가라고 명령하셨을까요? 汚れた霊は 더러워진 영은 この人 이 사람을 何回も, 자, 이 부분에서 뭐라고 하는 조사. 우리가 뭐라는 조사는 우리가 가장 쉬운 뜻으로는 뭐뭐도 이러한 뜻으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뜻도 있으나 여기서는 이런 뜻이 아닙니다. 뭐뭐나 뭐뭐이나 정도의 크기를 가리켜요. 한두 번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몇 번이나 捕らえていた. 자, 기본형은 捕らえる가 기본형입니다. 잡다, 붙들다, 포획하다. 이 더러워진 영이 이 남자를 몇 번이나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더러운 영에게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라고 명령을 하셨어요. 내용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래서 더러운 영은 예수님을 만나자 이십팔 절처럼 얘기했다는 소리죠. 자, 이십구 절의 내용은 약간 길기 때문에 밑에 파트 부분이 조금 더 있습니다. 자, それで 그래서 彼は 더러운 영이 이 사람을 몇 번이나 붙들고 있어서, 그렇다면 그렇게 된 상태가 됐을 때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가한 행동이 있어요. 鎖と 쇠사슬과 足かせ足かせ는 명사입니다. 족쇄, 착고라고도 하지요. で까지 끊으세요. で라는 말은 뭐뭐로, 쇠사슬과 족쇄로 이 사람을 묶어둔 거예요. つながれて. 자, 기본형은 つなぐ가 기본형입니다. 매어두다, 묶어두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입니다. 타동사입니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れる라는 조동사 붙여서 수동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묶여져서 監視されて 있다가, 자, されて는 기본형이 する라고 하는 사행 불규칙 동사의 される라는 형태 수동형으로 바꿔준 것입니다. 감시받고 있었지만 더러운 영이 이 사람에게 몇 번이나 붙잡, 붙잡혀가지고 이렇게 있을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을 쇠사슬과 족쇄로 묶어가지고 감시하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それらを 그것들을, 야, 여기서 그것들은 그러면 쇠사슬과 족쇄를 가리키는 것이죠. 断ち切っては, 자, 기본형은 断ち切る가 기본형입니다. 끊다, 자르다. 이 동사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생긴 것은 상일단 동사같이 보이지만 상일단이 아니라 오 단 활용하는 예외 동사라는 점. 끊어버리고는, 끊고는 와까지 해석했어요. 悪霊によって, 자, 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뭐뭇에 따라서. 그렇다면 이 남자가 쇠사슬과 착고를 끊어버리는 것은 본인의 힘으로 끊었다고는 볼 수가 없겠죠. 악령의 힘에 의해서. 굉장히 힘이 세지 않습니까? 이렇게 귀신 들린 사람들을 보게 되면, 이런 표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정신 이상자 같은 경우들 보게 되면 굉장히 힘이 세잖아요. 본인의 힘으로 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악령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끊어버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아라노니 광야에 駆り立てられていた. 자, 이번에 이 동사는 駆り立てる가 기본형입니다. 사전상의 뜻은 몰다, 몰아내다. 이 그룹의 하일단 타동사입니다. る를 지워내고요. ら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수동. 자, 그렇다면 자동사의 의미로 해석이 되어 내몰려져 있었다. 이렇게 행동하는 게 전부 悪霊によって 악령에 의해서 하는 일이죠.
여기까지가 이십구 절의 말씀. 약간 길었죠? 자, 이십구 절 올라가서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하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 파트까지 일단 정리할게요. それはイエスが汚れた霊にこの人から出ていくように命じられたからであった。汚れた霊はこの人を何回も捕らえていた。 그것은 예수님께서 더러운 영에게 이 사람에게서부터 나가도록 명령하셨기 때문이다. 더러워진 영은 이 사람을 몇 번이나 붙들고 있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붙들고 있을 때마다 두 번째 파트, それで彼は鎖と足かせでつながれて監視されていたが、それらを断ち切っては悪霊によって荒野に駆り立てられていた。 그래서 그는 쇠사슬과 족쇄로 묶여져서 감시받고 있었지만 그것들을 잘라내고는 악령에 의해서 광야로 내몰려져 있었다. 이십구 절 말씀 조금 길었습니다만서도 여기까지 정리하실게요. 자, 삼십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이에스가 예수님께서, 자, 예수님께서 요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인용부 열리고 바로 닫혔죠? お前の名は何か. 자, お前라고 하는 말은 너라는 말입니다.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라고 とお尋ねになると, 자, 尋ねる 묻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앞에 お라고 하는 접두어, 그 다음에 동사의 ます형, 그 다음 になる. 자주자주 나오니까 좀 익혀지십니까? 존경 표현의 공식 같은 패턴입니다. おます형 になる, 물으시자 또라고 하는 말 여기서 결과입니다. 彼は 그는 レギオンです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군대라고 말했는데 이 레기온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표기예요. 육천 명의 군대 단위를 일컫는 군대 용어입니다. 레기온입니다. と라고 대답했다. 왜 이렇게 군대 레기온이라고 대답했을까요? 悪霊が大勢 악령이 많이 彼に 그에게 入っていたからである. 이렇게 끊으시면 되겠네요. 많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기온이라고 하는 이런 이렇게 대답을 한 것이죠. 삼십 절 말씀 정리하실까요? イエスがお前の名は何かとお尋ねになると、彼はレギオンですと答えた。悪霊が大勢彼に入っていたからである。
예수님께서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라고 질문하시자 그는 레기온입니다. 군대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악령이 많이 그에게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다. 삼십 절 말씀이셨어요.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처럼 일곱들 귀신 들린 그런 상태에서도 굉장히 힘이 들 텐데 이렇게 뭐 군대 귀신이 들어가, 레기온의 군대 귀신이 들어가 있을 정도니 이 사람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을지 과연 짐작이 되시죠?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 아쿠레 도모와, 자, 이 부분에서 도모라고 하는 접미어를 보시겠습니다. 복수의 접미어예요. 우리가 복수 뭐뭐들이라고 하는 접미어를 나타낼 것 같으면 나니나니 다치 이런 말도 있고요. 나니나니 같다라고 하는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니나니 라라고 하는 말도 많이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나니나니 도모라고 하는 말. 이거 전부 다 해석은 전부 다 뭐뭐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중에서 같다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존칭을 나타내는 표현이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도모라는 말은요. 제일 아주 하, 뭐, 아주 낮게 처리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악령들은 예수님에게, 예수님께 소코시레노 토코로, 자, 이 부분에서 여기를 조금 설명을 좀 드려야 됩니다. 소코라는 말은 바닥이고요. 시레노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다라고 하는 동사가 있어요. 자, 그 부분은 시루라고 하는 동사죠. 한자는 생략하겠습니다. 이 부분 동사는 오 단 예외 동사입니다. 상일단 동사 그러시면 안 돼요. 일본어에서는 동사의 기본형에 따라서 동사의 종류 판별하는 것이 여기서부터 잘못되시면은요, 활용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동사의 종류 판별하시는 것부터 신경 쓰셔야 합니다. 오 단 활용 예외 동사. 자, 오 단 동사를요, 한번 바꿔주시겠습니다. 무엇으로 바꿔주느냐? 가능으로 바꿔주실 거예요. 가능동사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가능동사로 바꿔주시려면 에단으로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루를 붙여서 가능동사 만드는 방법이 있죠. 자, 그렇다면 맨 끝에 있는 루를 레로 바꾸실 겁니다. 그리고 루를 붙이세요. 어간은 절대로 바꾸지 않으시니까 그대로 따라오죠. 시레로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시레루가 되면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형이 돼요. 자, 이 부분에서 한번 또 바꾸겠습니다.
부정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런데 부정을 나타내는 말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계시는 말 두 가지가 있죠. 자, 먼저 첫 번째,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거 부정의 ない. ない와 같은 말이 何々ず. 자, 여기까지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부정을 나타내는 말이 사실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여기 나와 있는 ぬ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전부 부정을 뜻하는 말이고 붙이는 활용형도 전부 똑같습니다. 知れる가 가능동사가 됐는데 하일단 동사같이 바뀌어져 버렸죠. 부정형으로 바꾸려면 る를 띄어내고 ない, ず, ぬ 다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知れぬ가 된 거예요. 그러면 知れぬ는 무슨 말이 돼요? 알 수 없다. 바닥을 알 수 없는 곳. 이게 그래서 바로 우리 성경에 나오는 무저갱입니다. 일본어에서는 底知れぬところ라고 표기가 되어져 있다는 것 좀 기억해 두세요. 무저갱에 바닥을 알 수가 없는 곳에 行け 가라 라고 自分たちに 자신들에게, 여기서 자신들은 바로 악령들이죠. 이 악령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무저갱으로 가라라고 명령하실 것을 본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본인들에게 お命じにならないように까지 끊겠습니다. 이번에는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가 아니라 ない 플러스 ように 뭐뭐 하지 않도록, 명령하시지 않도록 하라고 뭐뭐라고 懇願した. 자, 기본형 懇願する 간언하다, 간청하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참고적으로 한번 들어주세요. 계시록 구 장 일 절 말씀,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무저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마귀 악령들, 귀신들은 최종 운명이 자기들이 어떻게 처해질지 잘 알고 있지요. 그렇게 최종 운명이 처해지기 전에 잠시 마귀가 일시적으로 갇힐 곳이 무저갱입니다. 그곳에서 천년 동안 갇혀 있다가 나중에 다시 끌어올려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기네들이 그쪽으로 내려가지 말게 예수님께서 명령을 하지 않았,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간청하는 거예요. 예, 이건 이제 좀 우스갯소리로 그거는 자기네들 생각이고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이렇게 가라 라고 명령하실 겁니다. 삼십일 절 말씀 정리하실까요? 悪霊どもはイエスに底知れぬところに行けと自分たちにお命じにならないようにと懇願した。
악령들은 예수님에게 바닥을 알 수 없는 곳에, 다시 말해 무저갱에 가라 라고 자신들에게 명령하시지 않도록 하라고 간언했다 또는 간청했다. 자, 저희가 오늘은요 삼십일 절의 말씀까지 한번 또 일 단락 끊어보시겠습니다. 이 지금 일곱 번째 단락이 삼십구 절까지 이어질 거라 그랬었죠? 일단 삼십일 절까지 마치시고 삼십이 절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